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앙마이의 송골프TV의 송우범 프로입니다. 오늘은 버미씨랑 퍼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미씨, 요즘 퍼터를 하면 쓰리퍼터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퍼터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퍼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잘못된 점이라든가 잘된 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한번 서보시겠어요? 자, 버미씨, 이 어드레스 기본적으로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스탠스예요. 어드레스를 과연 보폭을 어떻게 쓸 것인가. 알고 있는 게 뭐예요? 어깨 넓이로 스탠스를 쓰면 딱 맞다래죠. 자, 보세요. 손을 한번 이렇게 내려보세요. 한번 편하게 내리면 어깨가 이거죠.
네.
그럼 어깨 팔 편하게 내리면, 자, 앞으로 약간만 뻗어보세요.
네.
약간만. 자, 요 폭이 어깨 넓이에요. 그럼 발을 여기하고 맞춰 쓰기가 훨씬 더 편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립을 잡지 마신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좀 빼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엉덩이만 빼버리면 체중이 어디로 갑니까?
앞쪽으로 네.
약간 앞쪽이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되면 체중이 어떻게 돼 있어요? 그래도 앞이죠, 약간.
네네.
왜? 머리가 숙여지기 때문에 체중이 앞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머리를 그대로 일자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체중은 50대 50으로 일단 하세요.
네.
턱만 밑으로 톡 떨어뜨리세요. 두 눈알이 밑으로 쏙 빠진다 생각하시고 일자로 똑 떨어지게.
네.
그 정도 목을 낮춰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볼 위치가 어디에 정석인가? 볼을 하나 잡으시고 좀 왼손도 잡고 아까하고 똑같이 어드레스 없어요. 그 상태에서 왼눈 앞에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딱 떨어뜨려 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떨어진 부분이 여기에요. 그 다음에 한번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세요. 자, 퍼터는 그립은 손바닥이 마주쳐 보세요. 이 상태에서 밑으로 오른손 약간만 밀어 보세요. 자, 그렇죠. 이 상태로 센터, 이 손바닥의 가운데다 그립이 잡히게끔. 그럼 오른손도 아까 센터였죠.
네.
자, 그 양손이 항상 이렇게 손바닥을 딱 쳤을 바닥 일자가 되죠. 그죠? 요 상태에서 밀어놓고 그립을 잡는, 예, 이렇게 되면 양손이 그립이 양손 가운데 센터에 위치하게 되죠. 자, 그리고 전에 했던 그립의 형태는 약간 손가락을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데 이건 손목을 안 쓰기 위해서 검지손가락을 내리는 거거든요.
네네.
정석적인 거는 뭐 정석이라는 그 퍼터는 없겠지만, 자, 요렇게 놓고 엄지손가락은 가운데, 그립 홈 가운데다 놓고 손바닥이 항상 페이스 면하고, 오른손바닥이 항상 페이스 면하고 일치가 되셔야 돼요.
네네.
똑같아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페이스 면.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무게중심이 앞에 약간 있기 때문에 오각형이 이 어깨 손의 위치 오각형 이게 이렇게 벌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지 마시고 요 안쪽에 겨드랑이 안쪽, 양쪽 겨드랑이 안쪽에, 그렇죠. 고무풍선 작은 걸 놓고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 붙이는 느낌 있잖아요. 야, 요렇게 되면 손이 약간 안쪽으로 모이시겠죠.
네.
그럼 오각형이 조금 좀 견고해져요. 단단해지죠. 자, 그 상태에서 그립의 힘은 양손 똑같이 동일하게 50대 50이지만 결안을 이렇게 잡는 것보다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한번 잡아보세요. 보통 페이스 면을 똑같이 놓으려고 자꾸 이 손목을 이렇게 세우는 분들이 많아요.
네.
세우지 마시고 toe가 약간 들리는 느낌, 약간만. 이게 사실은 정상적으로 스트로크 할 때 sweet spot에 맞추기가 더 쉬워요. 깎이는 동작도 없어지고 나중에. 왜 그러냐면 센터 퍼터는 모르지만 보통 기본적인 퍼터에서는 이 lie각이 있거든요. 이 lie 각만큼 맞춰주시면 헤드 끝이 약간 toe 쪽이 약간 들리게 돼 있어요. 이 방법이 가장 편한 자세고 사실 맞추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자세예요. 그러면 볼 포지션이 지금 왼발 앞에 있기 때문에 느낌상으로는 상당히 왼쪽에 있는 느낌일 거예요. 왜? 왼눈 밑에 있으니까. 그렇지만 오른 눈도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 눈은 약간의 공보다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 공을 내려볼 때 우측에서 왼쪽으로 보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
자, 그러면 스트로크를 할 때 머리가 안 움직이면 약간 굴리는 느낌 있죠?
네네.
이게 훨씬 더 편해져요. 왜냐하면 눈이 오른쪽 눈이 왼쪽 눈 밑에 있는 공을 보기 때문에 훨씬 더 뒤에서 퍼터 스트로크를 하는 뒤에서 약간 이렇게 굴려주는 느낌 있죠?
네.
그 굴려주는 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범희 씨, 어드레스는 지금 이렇게 제가 알려준 대로 정석대로 다 이렇게 잘 쓰셨는데, 그러면 백스윙은 과연 뭐를 리드해서 들까?
네.
오른손인가? 왼손으로 밀어야 되나? 어깨를 밀어야 되나? 이 오각형이 있었죠, 그죠? 자, 가장 기본은 뭐냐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어깨 스트로크예요. 어깨가 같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가 밀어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손에 리드를 하지 말고 어깨를 한번 살짝. 그렇죠. 이렇게 어깨가 약간 턴이 되고, 자, 어깨를 스트로크 되면 그 오각형이 깨지지 말아야 돼요. 자, 그럼 반대적으로 백스윙 때 어깨를 밀었죠?
네.
자, 한번 올려보세요. 자, 반대로. 자, 오각형이 깨지지 않게, 이게 정석적인 스트로크예요.
네네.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 좀 느낌이 틀릴 수 있지만 이 상태에서 어깨를 하다 보면 백스윙 하는 게 정말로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깨는 반드시 약간의 움직여주고 하체는 움직이지 마세요. 어깨는 움직이면서 여기서 주가 되는 게 있으면 더 훨씬 쉬워져요. 주가 뭐냐면 아까 범희 씨 얘기했듯이 오른손으로 어깨가 이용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지만 손의 느낌을, 오른손바닥의 느낌을 좀 가져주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시동을 걸죠. 처음에 시작할 때.
네네.
자, 시작할 때 시동은 어깨하고 돌면서 손의 느낌을 좀 가져보세요. 그리고 스트로크를 하실 때도 오른손바닥의 감으로 공을 스트로크를 해주는 것이, 그러니까 약간 hitting이 있어야죠. 그죠? 자, 그렇죠. 자, 보세요. 자, 올라갈 때 백스윙 때 어깨가 약간 움직이면서 하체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힙은. 그렇죠. 그런 식으로. 백스윙 때 채가 들어 올라가죠. 그죠? 네. 이건 올린 게 아니고 어깨가 돌면 이 원에 스윙 궤적에 의해서 헤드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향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어깨가 다시 돌아오면 하향이 되겠죠. 네. 근데 아까 볼 포지션이 왼눈 쪽 밑에 있었기 때문에 페이스 면이 가장 낮은 지점이 어디겠어요? 아까 어드레스 된 위치겠죠. 실제적으로 공을 때리면서 팔로스루로 나갈 때는 어깨 스트로크를 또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헤드가 어떻게 돼? 올라가죠. 네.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보통 분들이 허리를 치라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 손으로 빨리 들어 올리라 그러죠. 네. 그럼 오각형이 깨져버려요. 그러면 top ball을 많이 치기 때문에 자기가 때렸던 힘에 비해서 적게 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낮고 길게 가라고 했을 때 백스윙을 낮고 또 길게 낮게 가라. 근데 실제적으로 이 원이 생겨야 되거든요. 이 헤드의 원이. 선이 아니고 일직선이 아니고 원이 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왜냐면 어깨가 돌고 돌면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올라가는데 낮고 길게 빼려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밀리는 공이 많아요. 깎이는 공이 많다는 얘기예요. 왜? 퍼터도 로프트 각도가 있습니다. 2도에서 4도가 각도가 있어요. 이 각도가 있기 때문에 최하점에서 페이스 면이 어드레스 때 위치로 온 다음서부터는 반드시 올라가면서 맞거든요. 근데 각이 있으니까 어떻게 더 많이 열리는 느낌이 되겠죠. 임팩트 순간에. 그러면 허리를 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공을 굴린다 그러죠. 그죠? 굴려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허리를 치면서 굴려쳐요. 근데 눌러치다 보면 일자로 가다 보고 일자로 와서 똑바로 누르다 보면 어떻게 되냐? 공이 밀려 맞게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똑바로 굴러가질 않아요. 왜? 스타트부터 공을 누르기 때문에 일자로 가다 보면 누르기 때문에 밀려버리는 거지. 우회전 먹을 수가 많아요. 헤드도 열릴 수도 있고요. 스트로크를 똑바로 똑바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센터 샤프트가 꽂히지 않는 퍼터는 무조건 라이각에 의해서 약간의 타원이 생겨요. 어깨 스트로크만 해도 타원이 자동적으로 생깁니다. 그걸 만드는 게 아니고, 숏 퍼터는 백스윙 때 안쪽으로 들어오는 각도가 워낙 미세하기 때문에 숏 퍼터 같은 경우는 똑바로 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미들 퍼터 이상은 타원이 생기게 돼 있어요. 스윙 크기에 따라서. 좀 더 커지면 약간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죠? 이해하시겠어요?
네.
예.